시골 마을에 경찰이 나타났다. 무면허 오토바이 운전자가 단속 대상.
갖고 계세요?
급기야 온 마을에 불어닥친 오토바이 면허 따기 열풍.
한 30년
떠들썩 한마당 잔치 같은 시골 면허 따던 날 무슨 일이 있었을까? 경상북도 칠곡군 북삼면 시골 면사무소 앞에 현수막 하나가 등장했다. 제발 원동기 면허 좀 따십사 하는 숨은 뜻.
현수막 붙이면 뭐 이번 오토바이 시험은 전부 합격 안 하겠습니까?
오토바이 무면허가 부지기수, 정규 시험장도 1시간 거리. 결국 마을에서 출장 시험을 치른다는데.
그 면허증 시험이 있거든요.
어디서 하는데?
면사무소에서 합니다. 내일 9시까지 면사무소 나와 있어.
이거 난 도로까지 안 나간대 뭐.
안 나가도.
요만 댕겨 내 논에 뭐.
그래도 그래 면허증 있어.
북삼면 주민들의 발인 소형 오토바이 총 608대, 면허 소지자는 고작 절반이다. 시내라고 사정이 다를까? 이번엔 배달맨들이 모인 다방 홍보 중인데.
아가씨 면허증 있습니까? 이륜차 면허증.
운전면허증이요?
예, 이륜차 면허증. 그럼 배달할 때 오토바이 그 면허증 내일 시험이 있거든요. 그래 내일 시험 치시라 그랬습니다.
턱하니 원서까지 받아들였으니 면허 안 따곤 못 배길 노릇인데. 원동기라고 우습게 보지 마라. 무면허 벌금 30만 원.
면허증 내준대요.
어디 가세요?
공부하러 갑니다.
아, 무슨 공부요?
오토바이 공부하러 갑니다.
동네 무면허 어르신들 한데 모인 건 학과 시험 족집게 강의 때문. 강사는 면직원. 이래봬도 국가고시 아닌가. 학과가 문제다.
이게 모의고사 예상 문제집이니까 이 공부하면 다 붙을 수 있거든요. 화살표로 되어 있는 거는
요리 보고 조리 봐도 늘 헷갈리는 게 표지판. 이것이 앞지르기 금지 표지라고 목청을 높인다. 그런데
바쁜 볼일이 있고 이래가지고 신호를 무시하고 그 편리 좀 봐줄 수는 없어요.
대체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난감한 족집게 강사. 시험지가 뚫어져라. 만학도들의 열의는 뜨겁다.
공부하가야. 아이고, 내 먹는다. 아이, 머리도 안 들어간다. 머리 안 들어가.
시험은 내일. 머리에 안 들어온다니 일각이 여삼추. 방법 없다. 경험자 도움받아 벼락치기 돌입.
면허는 왜 따시려고요?
면허를 따기는 따야 되겠고 파출소 앞에 지내댕길라 카이 곤란하기도 곤란하고.
일흔이 넘은 할아버지들은 사정이 더 심각하다. 벼락치기야 서로 마찬가지. 그런데 덤으로 따라붙는 것이 바로 마나님의 잔소리.
아이고 살다 참 희한한 일 다 보겠다. 70이 넘어가 오토바이 면허증 딴다 카니 참. 차도 하나 사지.
면허를 왜 따시려고?
이거 다리가 아파가지고 이거 장구 타고 못 다니겠어서 이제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시험에 합격돼야지.
할머니의 구박을 뒤로 하고 집을 나선 할아버지.
어디 가세요?
논에 물기 보러 가요.
오토바이가 없는 할아버지에겐 논이 너무 멀다.
얼마나 걸리세요?
한 시간쯤 걸릴 거예요.
한대 장만할 형편도 못 되고 할아버지 요즘 오토바이가 자꾸 눈에 밟히는데. 오후 학교 운동장. 이 동네 무면허 수험생들이 모여든다. 경력들이야 논길 따라 십수년. 운행엔 자신 있다지만 그래도 시험인데 자전거 할아버지도 가세했다.
자전거로요 연습하시려고?
오토바이 없는데 자전거를 해야지.
갑자기 나타난 중국집 아저씨. 배달의 후예답게 실력 한껏 뽐냈지만
배달은 어떻게 하고 오셨어요?
면허 따러 왔습니다.
시험날 사진관 앞에 장사진 친 할아버지들.
앉아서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오토바이 면허 시험 보러서 새벽같이 일찍 사진 찍으려고 왔는데 문이 닫혀서 지금 못 찍고 있습니다.
사진관이 드디어 셔터를 올리고 얼마 만에 찍는 증명사진인고 2대8 가르마 반드시 타고 출장 면허 시험 모두 38명 응시. 한편 면사무소. 그런데 면허 따는 길에 어째 다 오토바이 행차란 말씀인가? 간큰 수험생들 어쨌든 원서에 사진 꼭꼭 눌러붙이고 다음엔 신체검사. 오랜만에 시력검사에 손둘 곳을 모르는데 높은 연세에 누님들 어디 성할까만 분신 같은 돋보기가 있어야 앞가림이 가능하고 어르신은 주걱 같은 이 물건이 영 익숙치 않으시다.
이름 못 쓰시는 분은 우리 그 요 진행 요원들한테도 해서 자기 이름을 쓰시면 됩니다.
칠순 넘은 수험생이 부지기수 대필의 구술시험이 준비되고 드디어 출장면허 시험 시작. 고령의 수험생들 사이에 아가씨 하나.
배달하니까요.
벌써 술술 써내려간 젊은이들. 그러나 자전거 할아버지는 아직 점 하나를 못 찍고 있는데 이리저리 꼬아놓은 문제가 영 알쏭달쏭하다. 백지답안 속출.
이 장치 자전거는 별도 면허 없이 적법하게 운전할 수 있다.
면허증 있어야 된다.
있어야 되죠. 아, 그러면 답이 뭡니까? 이거는
그러면 있어야 된다 그러면 5초야지.
아니지.
정답을 말하고도 어떻게 써야 할지 아리송한 할아버지.
이거는 이는 아시긴 아시는데 설명을 해줘도
상식으로 하지 몰라요.
시간이 흐를수록 눈은 자꾸 남의 답안지로 향하고
신호가 지시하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건 다 했네.
예. 그다음에
여기는 꼽표를 하면 안 되는데 이거 꼽표를 하시죠. 그거는 빈자리인데.
빈자리인가? 몰라.
출장 면허 시험의 하이라이트 즉석 채점.
합격률은 어떻습니까?
뭐 미리 교양하고 시험을 치니까 합격률이 높은 것 같습니다. 오늘의 최고 점수입니다. 90점 전부 다 박수.
과연 시험 결과는?
저는 합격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전부 다 같이 축하하는 의미에서 박수로.
기능시험은 점심 식사 후 치러지는데 역시 오토바이를 타고 흩어지는 수험생들. 운동장엔 연습 중인 수험생들이 대부분인데 오토바이 없는 사람은 자전거 할아버지뿐만이 아닌 모양이다.
뭐해요?
해보이소, 다
한 열어봐. 그래 정신 좀 느껴보다.
아니면 오토바이 없으세요?
네, 오토바이 안 가는데 나 집에서도 없어.
인심 좋은 이웃에게 빌려서 질주. 그렇지만
아이고.
아니, 괜찮으세요? 네?
<laughs> 못하겠다, 못하겠어.
한편 점심을 끝낸 할아버지, 여유만만한 이유가 따로 있다.
아, 그거니 한국 타고 저거 해서 한 30년 넘게 탔어. 연습 많이 했지 뭐 타는 거는.
그런가 하면 아주머니들 떨리는 마음 가눌 길 없고.
지금 뭐 사시 드신 거예요?
우왕 정신은 샀습니다.
아니, 청심환은 왜요?
떨렸어요.
한 중국집 사모님이 잔뜩 화가 났다. 바쁜 점심시간에 배달하는 주인장이 코빼기도 안 비친다는데.
죽겠다 지금.
왜요?
전표가 저래 밀리가 있는데 그래 면이 간다 할게네. 저 배달도 나는데 우동 다 퍼지겠다 지금 나.
아니, 면허는 따줘야 되잖아요.
예?
면허.
차면허 있는데 면 오늘 원동기 면허 바로 필요한 게 뭐.
면허 따기가 취미라는 중국집 주인장. 배달통 달고 일찌감치 나와 코스가 좁네 넓으네 한 말씀 거두는 중이고.
아, 여기가 최고 어려워요.
예?
여기가 최고 어렵다고.
여기 왜 어려워요?
카바 도니까 너무 1m니까 너무 좁아가 못 돈다고 이렇게.
원동기 운전면허 기능시험, 굴절, 곡선, 좁은 길, 지그재그 모두 네 코스. 모두 비지땀을 흘리며 맹연습. 그런데 할아버지는 먼 산의 불구경이다.
할아버지는 뭐 연습 안 하세요?
아, 했어.
예?
자꾸 한다고 좋은 것도 아니야.
왜요?
했어.
예?
했어.
왜요?
그 자꾸 하면 잡아진다. 한번 잡아져 버리면 그 자리 꼭 잡아지고 말아요.
그때 소형 오토바이 가득 싣고 운동장에 들어선 트럭 한 대. 다름 아닌 인근 오토바이 가게의 뜨거운 판촉 전략. 수험생들 눈길을 단단히 붙잡는다. 서성이며 값만 자꾸 따져보는 할아버지.
할아버지도 오토바이 타시려고요?
사면 싶은데 돈이 없어 못 사요. <laughs>
아직 비닐도 채 안 뜯은 이 신형 오토바이는 또 뭘까?
좀 가정 형편상 좀 어려운 분에게 저희들이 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한켠에선 면직원들 손길이 분주하게 돌아간다.
오늘 원동기 시험 때문에 예, 같이 자리에 모이시면 이거 대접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얼음 동동 뜬 아이스박스에 수박 막걸리 가득 채워지고 찹쌀떡도 등장이요. 더도 말고 찰떡같이 붙어만다오. 인심 좋은 면장님 덕에 시험장이 잔치집.
할아버지, 떡 드셔서 부치시겠네.
사주이소, 사주시고. 국가고시 대박하면 학교 가라고 이래 턱 가다야.
기능시험 선발 주자는 다방 아가씨. 헌데 그만 코스를 밟고 말았네요.
아, 떨어져서 어떻게 해요?
나 안 되는데.
앞으로 배달할 게 걱정인 모양이다. 한편 사모님 애끓게 했던 중국집 주인장은 주민들 응원 속에 무사히 코스 통과.
김정필 씨 합격!
어떠세요?
기분이 좋습니다. 만족합니다. 이제 일하러 가야죠.
찹쌀떡 덕분인지 피켓까지 들고 나선 주민 응원단 덕분인지 대부분 코스 무사히 통과. 북삼면 성적이 꽤 좋다.
오늘 누구 응원 나오셨어요?
예?
누구?
저는 여기 동민들 전부. <laughs> 우리 북삼면의 동민들 전부예요.
이제 무사태평 할아버지 차례. 이 연세에 떨어지면 언제 또 시험을 치를까? 브레이크 꼭 밟고 조심 또 조심. 그런데 지그재그 코스를 무시한 할아버지. 면장님이 수습차 나섰지만 엉뚱한 곳으로 달려가시니 마지막은 다름 아닌 자전거 할아버지. 금에 닿을까 말까 아슬아슬. 하지만 모든 코스 무사 통과, 합격이다.
만세!
할아버지, 지금 어떠세요? 심정이?
기분 좋아요.
응시자 38명 중 단 4명이 불합격했다.
할아버지 떨어지셔서 어떻게 해요?
아이고, 괜찮다. 떨어진 건 할 수 없지 뭐, 왜겠노. 어허.
한편 오토바이 회사에선 합격자 가운데 행운의 당첨자를 추천받기로 했는데
백태현 씨가 제가 보기에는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좋다 하면 박수 좀 쳐주세요.
만장일치 자전거 할아버지가 행운의 주인공으로 낙점됐다. 보듬고 쓰다듬고 얼마나 갖고 싶던 오토바이였던가.
오토바이 타고 어디 어디 다니실 거예요?
노래도 댕기고 볼일 보러도 댕기고.
온 마을이 떠들썩했던 북삼면 원동기 출장면허 시험은 이렇게 막을 내렸다. 정의 있고 흥겨웠던 그들만의 국가고시, 숨가쁜 세상도 잔치 한마당 계속되길 기대해봅니다.